아직도 조작 광고 맛집에 속고 있어? 현지인들이 쓴 진짜 리뷰가 있는 곳, 소우주. 구글에 아내의 성욕을 검색하면 엄청난 글들을 볼 수 있습니다. 와이프는 성욕이 넘치는데 남편들은 성욕이 생기지 않고 성관계에 그다지 큰 흥미를 느끼지 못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 일을 굶겨도 음식보다 이성과의 성관계를 선택할 정도로 성욕을 폭발시켜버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유사과학 아니고 과장도 아닙니다. 과학 분야 전세계 톱 공신력을 자랑하는 Nature에서 소개된 연구입니다. 성욕, 식욕, 수면욕. 흔히 한국에서 인간의 삼 대 욕구로 알려져 있는 세 가지 욕구 중에서 단연 가장 크다고 평가받는 것은 수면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식욕과 성욕 중에서는 무엇이 더 강한가? 통상 식욕이 훨씬 더 강하다고 알려져 있죠. 이건 경험적으로도 알 수 있는데 이십 년 넘게 성관계를 못해도 안 죽지만 이십 일 넘게 밥을 안 먹으면 죽잖아요. 식욕이 단연 더 강합니다. 그런데 남자들의 성욕은 확실히 삼십 대부터 확 꺾입니다. 반대로 여자들은 삼십 대 때 성욕이 폭발한다고 해요. 흔히 여자들의 삼십 대 성욕은 남자들의 십 대 성욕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생물학적으로 여성의 성욕은 삼십칠 세에서 삼십팔 세 통상 피크를 찍는다고 합니다. 반대로 남성은 이십 세 이후에 성욕이 감퇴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에 안타까운 상황이 연출이 됩니다. 와이프는 남자들이 사춘기 때 가지던 성욕 수준으로 성관계를 너무 하고 싶은데 남자들은 귀찮아지니까요. 많은 여성분들의 바람일 거예요. 남편이 혈기왕성했으면 좋겠다. 성욕의 피크를 찍은 여성과는 반대로 남성들은 삼십 대 때부터 성욕이 줄어듭니다. 하지만 만약에 식욕보다도 성욕을 증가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최근 연구에서 오 일을 굶겨도 음식보다도 이성과의 성관계를 선택할 정도로 쥐의 성욕이 폭발해버렸습니다. 무슨 방법인가? 연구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꼭 알아야 될 사전 지식이 있어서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릴게요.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 Nature에 인류 비만의 실체를 밝혀낸 연구가 발표되었습니다. 비만은 흔히 게으름과 나태함 같은 심리학적인 이유가 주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게을러서 운동을 안 하고 음식을 막 먹기 때문에 뚱뚱해지는 경우가 많기에 심리학적으로 운동을 열심히 하고 건강하게 음식을 먹는다는 의지가 있으면 대체로 살은 빠집니다. 실제로 삼십 년 전 Nature의 연구에서 렙틴 유전자라는 것이 등장합니다. 이 유전자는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입니다. 아주 쉽게 말해서 비만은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 호르몬이 적게 분비된 결과물 중 하나라는 것이죠. 그러면 렙틴을 많이 분비하게 주사하면 되겠네? 안타깝게도 그렇진 않습니다. 렙틴을 주사하는 것은 효과가 미미했습니다. 비만에는 매우 다양한 요소들이 작용하고 렙틴은 그중 일부에 불과할 테니까요. 렙틴은 정상 체중을 유지하는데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 아니었거든요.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이 잘 나오는데도 비만이 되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현재까지도 렙틴 호르몬은 식욕 억제 호르몬으로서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 렙틴 호르몬의 놀라운 효과가 발견됐는데, Cell Metabolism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연구진은 수컷쥐들을 하루 종일 굶기고 먹이 그릇이랑 암컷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렙틴이 주입된 수컷쥐들은 먹이보다 암컷을 선택했습니다. 짐승들은 본능이 우선입니다. 인간 남성이야 당연히 당장의 배고픔보다는 여성과의 성관계를 선택하겠지만 얘네들은 짐승입니다. 먹고 사는 게 우선인 애들인데 렙틴 투여로 암컷쥐를 선택하였습니다. 언제까지? 무려 오 일까지 말입니다. 오 일 동안 굶고 나서야 수컷쥐들은 암컷보다 먹이를 선택했습니다. 이는 엄청난 수준입니다. 짐승들이 오 일을 굶을 때까지 성욕이 식욕보다 우선했다는 거니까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렙틴에 의해 뇌의 특정 부분이 활성화가 되는데요. 놀랍게도 수컷쥐가 암컷쥐랑 상호작용을 할 때 이 부분이 활성화가 됐어요. 비유드리면 어, 렙틴은 뇌에 있는 수많은 방 중에서 식욕을 억제하는 방에 불을 켤 수 있어요. 근데 수컷이 암컷이랑 상호작용을 할 때 뜬금없이 식욕을 억제하는 이 방에 불이 켜진 거예요. 그래서 연구진은 빛으로 렙틴을 감지하는 뇌의 이 특정 부분을 활성화를 시켜봤거든요. 인위적으로. 그러니까 암컷쥐에게 접근하는 활동이 더 활발해졌어요. 신경과학자들에 따르면 렙틴은 동물의 에너지 욕구가 충족될 때 생성되는데, 포만감은 동물이 음식 외에 다른 것들에 관심을 갖게 해주기에 이러한 결과가 나온 것이라고 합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성욕은 배가 불러야 증폭이 된다. 인간에게도 그럴까? 그건 모릅니다. 하지만 연구 일저자인 안내 연구원은 쥐에서 인간 행동을 추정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렙틴은 광범위한 동물 모두에게 적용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 연구가 인간에게 실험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윤리에서 어긋납니다. 남성들을 한 곳에 모아두고 매일매일 굶겨야 합니다. 그리고 여성과의 성관계를 선택을 할지 음식을 선택할지 선택을 시켜야 합니다. 선택된 여성들은 성관계를 가져야 하고요. 여기서도 알 수 있듯이 인권이 무시되기에 인간을 통한 실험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경험적으로 여러분 확실한 점은 식욕은 인간 사회에서의 짝짓기엔 큰 영향을 주지 않나 싶은 점입니다. 왜냐? 식욕억제 호르몬인 렙틴이 잘 분비되는 사람들은 비만이 아닐 가능성이 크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이제 날씬하고 그러니까 아름다운 몸을 가질 가능성이 높고, 이는 인간 사회에서 더 많은 종족 번식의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미시건 주립대 신경과학자 진아는 말합니다. 음식을 먹을 필요가 없게 되면 인간은 다른 것들을 할 수 있게 된다.